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수요일 성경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말씀입니다. 성경은 역대하 오 장, 역대하, 역대하 오 장 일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성전 헌당식, 또 입당식, 입당식, 헌당식 이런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오 장에는 성전 봉헌에 대한 기사입니다. 성전 봉헌은 그 네 가지로 어, 진행됩니다. 법궤의 성전 이전, 역대하 오 장 일 절부터 이제 십일 절, 그리고 솔로몬의 봉헌 기도가 역대하 육 장, 그 다음에 솔로몬의 제사가 역대하 칠 장, 하나님의 응답이 역대하 칠 장 후반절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솔로몬은 어떤 자세로 헌당식을 했을까요? 첫째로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전심으로 또 진심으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찾았죠. 이 절, 삼 절, 사 절, 오 절, 육 절에 역대하 오 장 이 절부터 육 절까지 한번 성경을 읽어보시오. 읽어보십시오. 솔로몬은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윗성 곧 시온에서 매어 올려 성전에 두고자 했습니다. 이 절이죠. 시온은 어디입니까? 예루살렘 남동쪽에 위치한 언덕으로서 성경에서 네 가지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첫째는 예루살렘을 전체적으로 일컬었을 때 사용되었고요. 둘째는 이스라엘 전체를 지칭하기도 했습니다. 셋째는 믿음의 견고성과 또 하나님의 보호, 믿음의 견, 견, 믿음이 견고하다, 믿음의 견고성과 하나님의 보호를 의미하기도 했습니다. 넷째는 영원한 도성, 곧 하나님의 나라를 뜻하는 말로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여호와의 언약궤를 시온성에서 매어 올려 성전에 두고자 한 솔로몬은 이스라엘 모든 백성을 예루살렘에 소집한 후에 제사를 드렸습니다. 모든 백성이 이 행사와 예배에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고 하나님을 향하였습니다. 이 절과 삼 절과 육 절에 나와 있습니다. 언약궤를 지성소에 안치하기 전에 먼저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 무슨 일을 하기 전에 먼저 정결함을 받아야 합니다. 여호와를 의뢰하는 자는 시온산이 요동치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같도다. 시편 기자가 고백함 같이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나님이 말씀하셨죠. 자, 두 번째로 언약궤를 중심으로 삼았습니다. 칠 절과 십 절입니다. 솔로몬은 언약궤를 레위 제사장들이 매도록 했습니다. 그러자 제사장들은 언약궤를 처소로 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성전 지성소 그룹들의 날개 아래에 두었습니다. 언약궤 안에는 언약의 말씀이 지키는 두 돌판이 있습니다. 이 두 돌판은 뭡니까? 모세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두 번째 돌판으로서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언약이 이제 회복되었다는 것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솔로몬 왕은 나라의 가장 중앙에 하나님의 언약을 두었습니다. 이는 솔로몬 왕이 마음의 중심에 정치보다 하나님 말씀을 두었다는 데 이것이 오늘 핵심입니다. 언약궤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을 상징한다고 말씀드렸고요. 하나님 편에서의 약속은 물론이고 그 백성들로 하여금 영광 받으시고 또 백성들이 하나님께 순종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지금은 성경을 통하여 우리에게 여러모로 약속하시고 계십니다. 우리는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고 따라야 합니다. 성경을 읽기만 하지 말고요. 아멘 하며 그대로 말씀을 지키십시오. 자, 세 번째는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했습니다. 십일 절, 십삼 절, 십사 절이죠. 언약궤가 지성소에 안치된 후 의식이 진행되었습니다. 봉헌 제전은 굉장히 장엄하였지요. 제사장들이 정해진 순서에 따라 봉사하지 아니하고 스스로 정결케 한 자들만 의식을 진행했습니다. 레위 지파의 찬양대에 속한 대원과 악기를 다루는 자들이 일제히 나팔을 불고 노래하며 찬양하고 감사했습니다. 그들은 나팔을 불며 제금을 치고 모든 악기를 울리며 소리 높여 여호와를 찬양하였습니다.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하는 것처럼 마치 하나님이 내 속에 뜨겁게 역사하는 것처럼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들은 나팔을 불고 노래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 찼습니다. 하나님의 구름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지요. 그래서 나팔 불며 제금을 치고 모든 악기를 울리며 소리 높여 여호와를 찬양했는데요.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했고 저들은 무엇을 찬양했을까요? 십삼 절입니다. 선하시도다 그 자비하심이 영원히 있도다. 하나님께 드려지는 찬양은 이런 가사가 중심이 돼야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에 감사하며 찬양했듯이 우리들도 그렇게 찬양하며 살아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할 때 하나님께서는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지켜주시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해 주시고 지켜주셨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신약교회 성도님들의 예배도 영과 진리로, 신령과 진정으로, 생활로 드려져야 되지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의 몸과 마음은 하나님의 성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임재하실 때 바로 우리 속에 하나님의 거룩하신 성령이 우리 속에 거하신다 확신하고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예배를 드리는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또 말씀을 듣는 가족들에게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이 코로나십구가 다 사라지게 해주시며 하나님께서 가정 가정마다 일일이 축복하시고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특별히 예수님을 마음속에 사모하며 간절히 기도하는 분들, 병원에서 고통받고 힘들어하고 있는 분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는 모든 더러운 질병들은 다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